배도 든든히 채웠겠다. 천년고도 나주의 역사를 마중하러 황포돛배 선착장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선착장에 들어서자 옛 모습대로 복원한 황포돛배가 위용을 드러내는데요.
나주에 오니까 또 황포돛배가 있네요. 아이고, 정말 설레고 기대되는데요. 자, 일단 한번 같이 한번 타보실까요? 네.
오래전 황포돛배는 나주의 교통이자 물자를 이동하는 중요한 수단이었는데요. 1977년 마지막 배가 떠난 후 30년 만에 옛 모습 그대로 부활해 영산강을 항해하고 있습니다.
이 좋은 날씨에 이 고즈넉한 분위기. 아이고, 진짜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아주.
영산강 가운데서 바라보는 나주의 풍경이 땅에서 마주했던 것과는 또 다른 모습인데요.
아이고, 왜 이거 황포돛배라고 그러는 거예요?
네, 말 그대로 도치 쪽 지금 앞에, 예, 앞에 또, 예, 그냥 천으로 하면 그 곰팡이 쓰고 그 하니까 황포물을 들어가고 하면 오래 가고, 예, 예, 그래서 황포죠.
네. 도치, 노란, 아. 네네. 예. 아, 황포물을 들여서 그래서 황포돛배군요.
예.
잠시 바쁨을 잊고 마음의 여유를 갖기에 좋은 체험인데요.
날씨도 좋은데 오늘 나들이 나오셨네요. 오늘 돛배 타시러.
예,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분위기 어떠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뭐 일반 배 같지 않고, 뭐 천천히 조용해서 날씨도 오늘 너무 좋고 그래서 그 예전에 그 선인들도 이런 느낌을 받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원래 그 연인끼리 이렇게 배를 타시면 이 타이타닉 포즈 한번 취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요?
예. 아, 거기까지는 우리가
<laughs>
오랜 역사를 품은 영산강 주변엔 가볼 곳도 많은데요.
야, 이쪽으로 오시면 이 테마파크도 있고 황포돛배도 있고 가족들하고 같이 오시면 정말 좋은 구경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황포돛배를 타고 향한 곳은 오늘의 두 번째 고향 맛집입니다.
아, 고향 맛집 이름과 가장 어울리는 그런 메뉴가 아닐까 생각하는데 무슨 메뉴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사장님. 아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고 그래서 찾아왔는데 메뉴가 뭔가요, 사장님 혹시?
메뉴는 저희 집 암뽕순대 그냥 직접 그냥 수제 순대로, 네, 집에서 아침에 수입을 전혀 안 쓰고 또 직접 우리가 죽 겹에 가서 내장도 가져와 갖고 직접 손질해서 지금 25년째 만들고 있어요.
암뽕순대. 아, 아하. 네. 그러면 오늘 메뉴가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은데 오늘 사장님이 선보여 주실, 저한테 주실 메뉴는 뭐가 있어요?
네. 네, 지금 저희 집 지금 암뽕 순대가 기본인데 내가 모듬 순대 한 접시 권하고 싶고 손님들이 간혹 가시다가 옛날 장터에서 먹듯이 국수를 간혹 가다 차신 분들이 있어서 국수를 해주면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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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국밥에 밥이 아니고 국수를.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밥 대신에 국수.
아, 예, 네네. 아이고, 맛있겠습니다.
사장님표 수제 순대를 만들려면 이른 아침부터 서둘러야 한다는데요. 콩나물부터 대파, 깻잎, 시금치까지 가지각색 채소가 끝도 없이 들어갑니다.
보통 우리가 여기 11, 세 가지에서 계절 따라 야채가 조금씩 틀리긴 한데 한 15가지 정도 들어가요.
재료 하나하나 본연의 맛을 살리기 때문에 별다른 조미료는 필요가 없다는데요.
우리 조미료 안 써요. 우리가 버섯 같은 거 집에서 다 만들어요.
다음으로 시뻘건 선지 한 덩이. 어우, 때깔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것도 특히 선지는 하루만 지나도 안 돼요.
25년을 지켜온 순대의 맛에는 사장님만의 고집이 있었습니다. 그 고집이 지금의 고향 맛집이 있게 한 힘인데요.
집에서 내가 무엇을 한번 해보겠다 하니까 이것을 한번 해보라고. 그래서 우리 또 아저씨께서 옛날 엄마의 손맛으로 이걸 한번 해보라고 해서 했습니다.
정성 담아 만들어낸 속재료를 막창에 꾹꾹 눌러 담습니다.
그날 그날 거만 쓰니까 신선해서도 더 냄새 안 날 거예요.
자, 이제 양끝을 묶어주면 준비는 끝납니다. 그런데 순대를 삶기 전 무언가를 넣는 사장님.
저게 보이차예요. 저게 발효시킨 거.
건강까지 생각한 이 보이차 잎이 고향 맛집의 숨은 비법입니다.
내가 차를 많이 좋아했어요. 그래갖고 연잎 뿌리도 연차도 이어받고 이렇게 했는데 이것을 이으니까는 부드럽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발효시킨 보이차물에 1시간을 꼬박 끓여내면 잡내 없고 고소한 피순대가 완성되는데요. 속이 꽉 찬 피순대 썰어놓고 여기에 찰떡궁합인 머릿고기와 내장을 한 손 푸지게 곁들입니다.
딱이에요. 돼지 머리에서 요거밖에 안 나와요.
파릇파릇한 부추까지 올려 한 번 더 삶아내면 드디어 완성입니다.
우리 집 이거 특선 메뉴입니다.
아유, 정말 비주얼 봐라.
두 번째 고향 맛집의 음식은 그 옛날 돼지를 잡던 잔칫날이나 먹을 수 있었던 귀한 음식 피순대입니다. 풍부한 영양을 품은 순대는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우리의 음식입니다.
야채도 들어있는데 이 안에 선지로 만든 거 아닙니까, 사장님?
그러죠.
근데 이 선지로 만들었는데 냄새가 이렇게 안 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아무튼간에 우리는 그날 거 아니면은 안 쓰고 순대를 못 만들어요.
진짜 제가 먹어본 순대 중에서 진짜로 손에 꼽아요. 야, 이렇게 잡내도 안 나고 신선하고, 야, 진짜 맛이 깔끔하네.
감사해요.
순대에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해 근육 형성, 피로 해소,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진짜 명품 순대네요.
이것은 국수입니다.
순대 국물에 국식. 이야.
손맛 좋은 사장님이 꼭 맛보게 해주고픈 음식이 바로 진한 사골 육수에 감칠맛 나는 양념장 올려 바쁜 장꾼들 꼭 들르게 만들었던 선지국수입니다.
아우, 정말 대단하십니다.
예.
야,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아, 국물 깊이도 있고 그러면서 깔끔하고.
깔끔하죠.
야, 뒷맛이 진짜 깔끔하네.
예. 조미료 안 쓰고 소금도 한 5년 이상 간수를 빼갖고 그 소금으로 거의 많이 써요.
그래서 네네. 이렇게 만드신데 정성을 들여서 만드시니 어떻게 안 마실 수가 있겠습니까?
나 먹듯이 하루에 한 그릇 팔더라도 나 먹듯이 그 마음으로만 장사해요.
국수 방금 삶으셔갖고 면발도 탱글탱글하고, 아우, 아, 이게 밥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뭐 밥에 이제 전분 때문에 약간 텁텁해지는데 국수 면이 들어가니까 계속 깔끔하네요.
예. 어르신들이 옛날 장터에서 국수를 국밥에 그때는 쌀이 귀해서 밥 대신에 국수를 이어서 많이 자셨대요.
예. 네. 네.
그래서 가끔 한 번씩 어르신들이 와서 찾으시면은 그것을 가끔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내가 이것을 선지국수를 내가 권하고 싶었습니다.
양념장하고 이 조화가 정말 환상이네요. 진짜로.
깊은 맛의 피순대와 정성 듬뿍 넣어 끓여낸 선지국수 한 입이면 정말 보양식 저리 가랍니다.
오늘 찾은 고향 맛집은 정말 말 그대로 고향 맛집인 것 같습니다. 봄에 식구들하고 같이 또 가족들하고 같이 나오셔서 이 나주에 오셔서 꼭 이런 좋은 음식 드시고 또 이 봄의 정취도 꼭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마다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는 이 순간, 봄날의 따스함을 품은 진한 울림이 있는 우리들의 고향 맛집에서 잠시나마 삶의 쉼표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